쿵아 반갑습니다. 윤쿵쿵입니다. 자, 여러분, 방치형 던전 사냥하다가 멈춰서 짜증나실 거예요. 일단은 임시방편으로 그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시간 정도 실험을 해봤는데 원활하게 사냥이 가능하더라고요. 하는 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전열, 중열, 후열 이렇게 있는데요. 전열 캐릭을 선택한 다음에 방치를 돌리면 되는 거예요. 이게 새벽에 버그 픽스가 있었거든요. 트리스탄 버그 막혔고 사일레이드 버그가 막혔습니다. 그런데 방치형 자동 사냥 안되는 거 이거는 그대로네요. 지랄 맞지만 뭐 어쩔 수 있겠습니까? 임시방편으로 일단은 이 방법으로 사냥을 하는 수밖에요. 시간 아까우니까. 이거 내용 꼭 참고하셔서 손해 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이거 수정 진짜 언제 하는 거냐? 방치형 필드 문제는 리얼로다가 진짜 심각한 건데 다른 거는 금방금방 패치해버리고 방치형 사냥은 오픈부터 지금까지 그대로고 시나리오도 마찬가지. 운영 각성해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윤쿵쿵이었습니다.